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더미식 한우두부 강된장 덮밥소스 2개 15% 할인된 6,800원에 만나보세요. 깊고 진한 맛의 강된장으로 간편하게 든든한 한 끼를 완성하세요. 맛있는 식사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4위입니다. 바른식 우렁 두부 강된장으로 건강한 밥상을 완성하세요. 신선한 우렁과 두부의 조화가 일품인 강된장을 1,400원에 만나보세요. 깊고 풍부한 맛으로 입맛을 돋우고 든든한 한 끼를 책임집니다. 3위입니다. CJ제일제당 다담 우렁강된장 양념 2개 세트로 간편하게 맛있는 강된장을 즐겨보세요. 넉넉한 500g 용량으로 온 가족이 푸짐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풀무원 우렁 강된장 16입 25% 할인. 깊고 진한 풍미의 강된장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밥 한 그릇 뚝딱 지금 바로 구매하세요. 1위입니다. 다담 우렁 강된장 양념 4개 입. 깊고 풍부한 맛의 강된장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8% 할인된 가격으로.